아, 이런 거 봐도 안 웃기네. 참 연예인들 재밌게들 산다. 나도 이렇게 살면 얼마나 재밌을까. 이게 뭐야?
인생이 노잼이십니까?
어, 여보세요?
당신의 인생을 재밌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한 가지 동의만 필요합니다.
뭘 동의하죠?
당신의 인생에 개입해도 되겠습니까?
네.
감사합니다. 재밌는 인생 되십시오. 삼, 이.
아, 참. 내가 진짜 별걸 다 해보네. 에휴, 됐다, 씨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지? 내가 소개팅을 하다니. 아, 안녕하세요. 김정하라고 합니다.
아, 이수연입니다.
네, 여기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어, A 코스 어떠세요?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.
좋아요.
아, 저 A 코스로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와, 진짜 누군지 모르지만 제 인생에 개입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
에피타이저 문어 세비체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와, 너무 맛있겠다.
어, 그러게요. 얼른 먹을까요?
잠시만요. 그냥 드릴 순 없고요.
뭐야?
아, 그냥 좀 주세요.
그냥 드시면 되는...
네 글자 이어 말하기에 성공하면 드실 수 있습니다.
네?
여자분부터 시작합니다. 할리 오케이.
우들!
카푸 땡!
뭐? 뭐?
아, 푸치노잖아요. 카푸어가 뭐예요? 아.
자, 에피타이저 뺄게요.
아니, 이거 저희가 시킨 건데 왜 빼요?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지? 무슨 신서유기 게임을. 아, 설마 인생을 재밌게 만들어준다는 게 인생을 예능처럼 만들어준다는 건가? 말도 안 돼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아, 너무 아쉽다. 괜찮아요, 정아 씨. 우리 다음번에 꼭 먹어요.
수현 씨, 이게 뭔 상황인지 말해줄 수 있어?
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아, 수현 씨. 어? 저기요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정아 씨, 저 왔어요.
하나, 둘, 셋. 이수연 재밌게 타짜 축하드립니다.
이번엔 타짱이야? 이게 무슨 상황인지. 이건 또 뭐야? 야, 너 뭐야? 내 인생 망칠 셈이야? 누가 내 인생 네 맘대로 예능처럼 만들어 놓으래!
당신이 원하셨습니다.
개소리 하지 마, 씨! 빨리 돌려내. 내 인생 원상태로 만들어 놓으라고!
취소는 불가합니다.
아니야, 취소해. 취소해달라고! 안 돼, 도망쳐야 돼. 여기 미쳤어.
미친 거야. 이수연, 솔직하게 말해. 당신도 가짜지?
오랜만이네. 우리 헤어진 지 삼 년 만인가?
뭐야, 이번엔 환승연애야?
아유 참, 우리 정아 언제 결혼하나.
어? 엄마? 갑자기 미우새라고?
넌 얼굴이 더 좋아진 것 같다? 뭐 좋은 일 있어? 요즘 사는 게 재밌어서 그런가?
뭘 재밌어, 재밌어. 와, 이건 또 뭐야, 씨. 위험한 초대까지 나와? 나 이제 무서워. 살려줘, 제발. 나 이 예능 지옥에서 꺼내줘! 어? 뭐야? 다 어디 갔어? 끝났나? 끝난 건가?
예능이 가득한 당신의 인생 재밌으셨습니까?
야! 나 이제 알겠으니까 그만해. 나 그냥 내 인생 살게. 내가 생각이 짧았어.
아까랑 말이 다른 게 참 재밌으시네요.
내가 너무 힘들어서 생각이 짧았나 봐. 미안해, 진짜 미안해.
저한테 미안하실 필요가 있나요? 알겠습니다. 원래대로 돌려드리지요.
진짜? 아, 야, 고맙다.
근데 생각만 짧을 줄 알았더니 말도 짧네.
내가 언제...
주말에 뭔 일 있었어? 어, 얼굴 많이 상했네?
아, 몰라. 감기 걸렸어. 갑자기 전 여친 만나고 물벼락 맞고. 아씨. 아씨, 콧물 나, 씨. 야, 휴지 있냐?
어, 줄까?
응, 빨리 줘.
그냥 드릴 순 없고요.
어?